안녕하세요. 갱스터입니다. 햇살이 이렇게 밝게 비추니까 꽃이 막 조명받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우, 이렇게 대구기가 예쁘게 피어나고 있어요. 처음 키워봐서 그러는지 하루하루 조금씩, 아주 조금씩의 변화가 그렇게 신기하고 기분 좋고 그래서 행복한 요즘인 것 같아요. 노랑이들도 이렇게 조금씩 피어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또 꽃잎이 아주 얇고 길쭉길쭉해요. 다 피면 어떤 모습이 될까요? 오늘 제가 키우고 있는 국화들 가까이에서 한번 보세요. 참 오묘하고 색도 다 다르고 생김도 조금씩 다 다르고 이렇게 예쁜 국화를 자랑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갱스터는 자랑쟁이입니다. 제가 오늘 녹음을 하는 거는요, 요 에키네시아도 또 다른 국화들도 한번 심으면 해마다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니 얼마나 좋아요. 요 미니장미, 찔레장미들도 마찬가지예요. 요렇게 한번 심으면 해마다 꽃을 보여주는 아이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돈도 한 번만 딱 쓰면 되잖아요. 그쵸? 아이고, 바늘꽃아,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니? <laughs> 아우, 너무 하늘하늘 예쁜 바늘꽃입니다. 그리고 구절초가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. 아주 꽃폭탄이 펑 하고 터진 것 같습니다. 직접 보시면 아마 그냥 너무너무 놀라실 거예요. 너무 예뻐서. 이렇게 옆으로 삐져나온 가지도 하늘하늘 예쁘죠? 요 분홍 백일홍은 삽목둥이에요. 그래서 다년생 아닌데 오늘 출연합니다. 특별 출연. <laughs> 아스타는 이제 이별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하지만 새로운 국화들이 이렇게 또 피어나고 있잖아요.
여러분, 지금 아주 깊어가는 가을입니다. 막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춥잖아요? 그래도 아직까지 저희 집 마당 정원에는 예쁜 꽃들로 가득가득 차 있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마당 정원 한 바퀴 돌고 나면 아우, 좀 전에 본 아이 다시 보고 싶고 그래서 다시 가서 보고 그런답니다. 대구기들은요, 숨어있는 꽃봉오리들 영양분만 뺏어 먹고 꽃은 안 보이는 애들 이렇게 꽃봉오리 또 많이 따줬어요. 아우, 국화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이 함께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? 국화 축제장 같진 않나요? <laughs> 아, 그냥 제 마음에는 국화꽃이 막 축제를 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갱스터네 국화들, 다년생들, 가을꽃들 보여드립니다. 예쁜 꽃 보시고 늘 행복한 마음으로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